아, 이게 뭐야. 비가 점점 많이 오기 시작해요.
이게 뭐야.
저는 왜 바람 잘 날이 없는 것입니까? 음. 하이파이브. 그렇지. <laughs> 기다리세요.
차례.
여러분, 지금 비가 진짜 엄청나게 내리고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새 상품들이 좀 많습니다. 저 뒤에 에어 매트도 새로 산 새삥이고 워터저그랑 선반도 새로 샀거든요. 근데 워터저그를 제가 너무너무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꽤 비싸더라고요. 한 오륙만 원대? 하는데 당근을 보다가 만 원에 올라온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옆에 조그맣게 하자 있음 적혀 있는데 음, 하자가 얼마나 있으면 뭐 그럴까 했는데 이렇게 정면을 봤을 때는 정말 멀쩡한 워터저그입니다. 그런데 짜란! 요 옆에가 아예 녹았더라고요. 저야 아주 good입니다. 앞으로 영상에서는 이렇게 돌려놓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짜루 캠핑 짜루맘하고 같이 캠핑을 다녀왔었잖아요. 그때 짜루맘이 해줬던 취야채가 너무너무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걸 해보려고 이제 여기 오기 전에 식자재 마트에 들렸는데 과일이 너무 비싸고 거의 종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처럼 똑같이는 만들진 못할 것 같고, 문제는 보드카가 없습니다. 마트에 보드카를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보드카 대신에 뭘 사지 하다가 일품 진로라는 이 증류수 소주를 샀어요. 급하게 검색해보니까 이걸로 하이볼도 만들어 먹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보드카 대신에 이 증류수로 한번 취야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가 점점 많이 오기 시작해요. <laughs> 무서워. 오, 데크 안쪽으로 물이 지금 엄청 범람하고 있어요. 더 맛있겠다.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알스의 알코올 체험기. 오, 뭐야? 진짜 초간단으로 만들었어요. 사실 과일도 거의 안 들어가고.
오, 소주의 살짝 끝에 달달하고 쌉쌀한 맛이 조금 나는데 확실히 증류수라서 보드카 맛을 좀 내는 것 같아요. 보드카보다 훨씬 저렴하고 괜찮은데요? 음! 맛있다. 오늘은 점심은 연어 또띠아 롤입니다. 근데 문제는 칼을 안 갖고 왔어요. 가위 갖다가 연어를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원래 또띠아를 한 번 구워야지 진짜 부드럽고 맛있는데 저는 너무 배고프니까 그냥 바로 만들게요. 제가 만든 특제 소스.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꼭 해보세요. 듬뿍 발라주세요. 듬뿍. 듬뿍. 양상추를 올려주세요. 그다음에 연어. 으, 잘 말아야 돼요. 안 구워서 그런가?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소스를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헉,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어. 진짜. 음, 진짜 행복하다. 샐러디 왜 갑니까? 직접 만들면 되는데. 음, 음, 코끝이 찡하면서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음, 행복해. 아, <laughs> 오자마자 취아치 한잔 했더니 약간 <laughs> 취기가 올라오는데요. 낮잠을 살짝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다.
I hear you laughing,
다 젖었잖아. <laughs> 백설 일로 와.
and I see you smile. You know that you're my everything.
Life of the
여러분, 빗소리 들으면서 진짜 푹 쉬었어요. 벌써 날이 어둑어둑해졌거든요. 이제 저녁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저녁 메뉴는 바로 통닭입니다. 역시 우중 캠핑은 먹는 거죠. 네. 여기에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법이 박스에 다 나와 있어서 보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먼저 얘를 이 상태로 십 분 정도 기다리면 점화가 모두 완료된다고 합니다. 자, 수미.
이게 뭐야?
이야. 그래도 나름 괜찮아요. 이 정도면. 볼래요? 나름, 나름 잘 됐어요. 음, 음, 이 정도면 됐죠 뭐. 그쵸? 일단 오래 기다렸으니까 빨리 먹어볼게요. 겨자 머스타드도 갖고 왔어요. 껍데기가 진짜지. 음, 음, 짜잔. 음, 자메이카 통다리 약간 그 식감 나요. 음, 달에 가려서 안 익었어요. 아, 이거 어떡하지? 그나마 얼추 안 익은데 좀 더 토치를 했어요. 다 탔어요. <laughs> 내 통닭. 두 시간 기다렸는데 이게 뭐야. <laughs> 박스가 왜 탔냐면은 제가 이거를 한 시간 반이나 계속 기다리니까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토치로 위에 살짝 해본다는 게 박스에 불이 붙었어요. 제 잘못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맛있게 잘 됐으니까 된 거죠. 밥이 진짜 너무 잘 됐어요. 보통은 참기름을 넣는데 저는 버터를 넣었거든요. 음!
밥이 고기보다 맛있는데요? 사실 고기랑 이렇게 밥 먹으려고 한 거죠. 밥이 메인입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네, 여러분, 저는 이제 그만 자려고 합니다. 치킨이 생각보다 제 뜻대로 되진 않았지만 제 실수인 관계로 <laughs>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집에서 에어프라이기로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훈연 바베큐 전용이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온 통닭이 너무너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겉에만 익고 거의 속까지 익는 데는 좀 버거웠던 것 같습니다. 다사다난한 저녁 식사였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그걸로 된 거죠. 지금 머리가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맞아가지고 다 떡지고 너무 꼴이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씻고 저는 이제 그만 자보려고 합니다. 굿밤 되세요. Bye. Good morning. <laughs> 아직 아침인데 배가 너무 고파요. 매점에 커피도 팔고 강아지 간식도 팔길래 사왔어요. 이따가 애들 말 안 들을 때 주려고요. 더럽게 안 듣거든요. 콜링할 때 이거 쓰면 될 것 같아요. 커피 네스카페인 것 같은데 아, 바닐라 맛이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음. 이렇게 데크 앞이 바로 계곡 소리 들리고 나무가 웅성하다 보니까 꼭 산속에 와 있는 기분이에요. 짠! 완성했습니다. 양념게장 비빔밥입니다. 음! 너무 맛있어. 진짜 간단해서 여러분 진짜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아.
습대 출신이야. 요거 하나.
다 우리 집 놀러 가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laughs> 누구 집 강아지야 나. <laughs>
Let's meet down at the lonely lake.
여러분, 자다가 너무 추워서 깼거든요. 진짜 오돌오돌 떨면서 백설이랑 소미 껴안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슬쩍 오셔가지고 안 추우세요? 이러시면서 오신 거예요. 어제부터 제가 너무 추워 보였다고 하시면서 걱정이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제 텐트가 여름용 텐트라 그러시네요. 어쩐지 너무 추운 거예요. <laughs> 아직 제가 캠린이다 이랬더니 아 그러시구나 하시면서 전기 매트 있냐고 하셨는데 그것도 없다고 했더니 전기 매트까지 빌려주셨어요. 사실 어제도 좀 추웠거든요. 계속 비 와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이 전기 매트에 물이 들어갔었나 봐요.
네. 손에 물이 났나 내가 가져가면서?
그랬나 봐요. 저 아까 너무 너무 놀래가지고 저 불날 뻔했어요. <laughs> 나 머리 이렇게 될 뻔했어. 진짜로. 정말 펑 소리 났어요. 진짜 펑. 아, 나는 왜 바람 잘 날이 없는 거야. 얘는 고장났습니다. 아니 방금 영상 돌려봤는데 제가 불타서 없어질 뻔했었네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진짜 조심하세요. 알았죠? 우리 오래오래 살아요. 알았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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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익을 뻔했어. <laughs> 짜잔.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음. 호동이가 표고버섯을 이만큼 사온 거예요. 어, 그래서 양송이 사기가 좀 아까워서 어, 표고버섯을 구워 먹어볼까? 해가지고 표고버섯을 가져왔습니다. 소고기랑 표고버섯 저는 처음 구워 먹어보거든요. 맛이 궁금한데? 저만 먹을 수 없으니까 애기들 것도 조금 빼놓겠습니다. 양파랑 같이 싸서 찍어서 짜잔! 음! 역시 캠핑을 먹는 거지. 먹으려고 샀는데 병따개가 없거든요? 이렇게 따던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어, 휜다. 어. 괜찮은 거니? 아, 씨. 냠냠. 맛있네. 이렇게 알스가 하나씩 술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엠프피가 술을 먹으면 진짜 난리라는데 나 어떡하지? 음. 이번엔 표고버섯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양송이가 아니네. 표고네. 와, 진짜 맛있어요. 완전 쫄깃해요. 음, 너무 맛있네? 저희는 볶음밥의 민족이잖아요? 진짜 초간단으로 할 수 있는 고기볶음밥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죄송해요. 찍은 줄 알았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요, 또. 다시 처음부터 만들 수도 없고. 댓글에 물어보시는 분들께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진짜 볶음밥은 완쪽 가능합니다. 와, 진짜 이거 먹으려고 내가 고기 먹을 때도 음, 맛있다. 근데 이따가 볶음밥이 더 맛있을걸? 이러면서 먹었어, 속으로. 음! 하이파이브! 백설 여기 있잖아. 손 여기 있잖아. 하이파이브. 그렇지. <laughs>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아이고, 맛있어. 앉아. 백설이 앉아. 기다려. 기다려. 먹어. 그렇지. 잘했어. 음. 음. 진짜 맛있어.
오늘의 아침은 캠핑장 매점에서 산 인스턴트로 대체하겠습니다. 제군들이 좋아할 만한 아침이군요. 일로 오세요. 앉아. 앉아. 백설이 앉아. 자. 네, 여러분, 전 오늘도 정말 정말 꿀잠을 잤는데요. 밤에 기온이 십팔 도까지 내려갔다고 해요. 사장님이 주신 전기 매트 없었으면은 저는 정말 <laughs> 추위에 벌벌 떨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공기도 좋고 캠핑장 시설도 너무 좋아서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그러면 이제 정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저는 이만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캠핑 너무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여러분도 나중에 여기 꼭 한번 오시길 바랄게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